학교 운동장에 잔디. 예, 근데 이게 저는 버섯이 어, 버섯을 안 먹기 때문에 버섯 종류를 모르는데 이게 어, 그 꼭 그거 같아요. 그 뭐야, 아, 송이, 송이버섯. 이게 다 송이버섯 같아, 내 생각에는. 이 버섯이 뭘까요? 어떤 버섯일까요? 아시는 분? 군데군데 작년에 몇 개씩 나더니 이제는 또 엄청나네. What?
So can our friend go to her house so they can remember what it's like?
이게 무슨 버섯일까요? 아시는 분? 이거 다 버섯? 전부 버섯?